자, 뭐 이벤트 해가지고 특별 또 할인하네요. 골장비인데 보니까 미국 해군 창설 기념일 해가지고 USS 코웰하고 디모인, 요겁니다. 자, 코웰하고 디모인을 10월 14일까지 30% 할인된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벤트 기간 동안 또 미국 함선 3랭크 이상 미국 함선 타고요. 70% 이상 활동량 하면은 또 요 데칼 받고요. 자, 요 두 개의 이벤트를 지금 진행 중입니다. 14일까지. 그리고 또 요거는 HMS 아이언 듀크라고 예전에 패키지로 팔았던 것 같아요. 이거 판매 재개를 합니다. 이거는 할인은 아니고요. 자, 10월 11일이니까 이제 오늘부터죠. 8380 골든 이글로 다시 판매 재개. 패키지가 골든 장비로 와가지고 판매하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겁니다. 그래서 판매 재개합니다. 참고하십시오. 끝.